안녕하세요, 병주입니다. 수영장에서 인싸되는 법, 그건 저한테 배워야죠. 오늘은 수영장에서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인싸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숙지하시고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야. 형님, 술 한잔 하시죠? 음, 좋지. 먹고 수영 한번 때리러 가시죠. 아, 와, 수영장에, 와, 지기네! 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음주 수영 금지. 그러다 홀로 가요.
예, 수영장이다.
잠깐! 수영장 입수 전 샤워는 필수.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마세요.
와, 수영장이다, 수영장.
잠깐! 수영장에선 과도한 장난과 달리기는 금지. 남들이 다칠 수 있어요. 잠깐! 수업에 다이빙은 금지. 그러다가 병원에 갈 수가 있어요. 잠깐! 추월은 금지. 바쁘면 어디 오지 그랬시오?
자기야.
음, 좋아. 잠깐! 과도한 스킨십은 둘만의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보기 불편해요.
자기야, 출출한데 라면 먹으러 갈래?
잠깐! 수영장에서 음식물 섭취는 금지. 밖에서 먹어주세요. 농담처럼 말했지만 수영장은 모두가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기본적인 매너만 지켜도 더 즐겁고 안전하게 수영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수영장 인싸가 되지 말고 멋진 수영꾼이 되어볼까요? 안녕!